출발! 하나, 둘, 셋, 출발! 하나, 둘, 셋, 출발! 이겼어? 찍은 거 없잖아. 한 것도 찍어, 한 것도 찍어. 아유, 고맙습니다. 얼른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다음 또 도망가, 다음. 야, 고양이 있다. 여기야? 계세요. 어머니, 간호사 왔습니다. 아이고, 우리 간호사님하고 보셨죠? 여기 안에 파스하고 들어있어요. 응?
아유, 그건 그런 거 들고 다니는 근력도 없어.
그래도 이렇게 다 기부인제.
예.
예, 이렇게 놓고 집에서 놓고 쓰시라고 아저씨랑 다치시니. 이쪽 몇 도 나온가 아로에 한번 체크 한번 해봅시다.
그렇지,
잠깐만요. 한 번만 팔 위로 쭉 올려보시면.
각도 몇 도, 팔 들어보세요. 몇 도 나온가 한번 봐볼게요.
얘는 어깨 수술한 거
발은 잘
네.
작년에 했나?
써요.
예, 작년 딱 1년 됐습니다. 1년 돼서 우리가 온 거예요. 몇 도 나온지 봐볼게요.
오른쪽 어깨 자체는 생각보다 많이 부드러우세요.
아니, 몸을 좀 누려보면
왼쪽은 좀 괜찮으세요? 왼쪽은 이쪽은 저희가 왼쪽도 한번 봐줘봐. 왼쪽은 이제 몇 년 전에 수술하셨어요? 어디서?
이거는 한 30,
오래됐어요. 젊어서.
젊었을 때? 30년 전에.
지금 파스 붙이고 계신가 본데요?
선생님 여기 앉으세요.
한 30년이 됐는데.
맨날 뭐를 해요, 손으로.
아, 손으로 뭘 해요?
팔 한 번만 이렇게.
아, 이 왼쪽이 안
별로 다 해요.
아니, 이게 잘 안 올라가.
올라가시는구나.
아, 왼쪽이 안 되시구나.
아, 왼쪽이 안 올라.
왼쪽이 30년 전에 이제 다른 데서 수술하신데 이게 좀 안 좋으시네.
예.
이식 수술이었어요.
관절이
예.
그런데
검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
아니, 이쪽은 그래도 뭐,
작년이 봤는데 여기도 다 달았대요.
내가 이제 수술하신 데는 잘 됐고, 어이구, 아유, 어깨 수술하는 데 아주 문제 없으시죠?
수술을 지금 입장 같아요. 이 작년에 어깨 수술했거든.
네, 수술하신 쪽은 굉장히
네, 네. 지금
그런데
부드럽고 네.
140도 이상 나오시고,
나중에 또 풀어서 쓰시면 돼요.
지금 어깨는 진단해보니까 각도 잘 나오시는데, 지금 보니까 많이 안 걸으시고 운동 안 하시니까 지금 다리 근력이 하나도 없어서 그거 좀 안 돼요.
요거를 다리를
그래서 그래.
예.
이렇게 끼신
여기는 너무 잘 돼요.
예, 예.
다음에 앞으로 올려보셔야 아버님 하실 수 있을까요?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다리 이렇게 꺾으시고 다리 쭉 들어보세요.
그렇죠.
들어보세요. 꺾으시고. 의사 선생님 어떻게 이 운동을 하루에 3번?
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.
10번.
한 세트에 10번 하시고 그 10번을 두 번씩 일단 시작을 하세요.
됐으면 내리십시오. 내리고. 또 다시 해보세요.
네.
10번. 10번.
아니, 두 번.
아침 10번, 오후 10번.
이, 뭐, 열 번이야.
반대쪽.
병은 안 났.
어머님, 아버님 운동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